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음, 좀 약간 재밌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제가 제 주변 이야기를 잘 안 하는데, 어제 안 그래도 내 주변 이야기를 했잖아. 주변돌의 이야기이긴 하는데, 근데 이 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오늘 이야기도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어제 이야기 못 본 사람을 위해서 간략하게 뭐 이게 요약을 하자면, 그 나이가 들게 되면 동거하는 사람들이 희한하게 많아지더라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 동거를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더욱 더 책임감을 강요하게 되는 사태까지 오-, 이게 일어나게 되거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동거를 했다가 나이가 들어서 헤어지잖아. 그러면 진짜 개판으로 헤어진 경우가 엄청 많아요, 진짜. 뭐 따지고 보면 늙어서 만나게 되면 뭐 결혼할 이유도 없고 뭐 임신도 못하게 되고 마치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제 한 다리 발 담그고 한 다리 뺀 형태라서 쉽게 끝나고 쉽게 헤어질 것 같지만, 근데 이게 동거를 하게 되면 그게 안 된단 말이야. 그게 안 돼. 동거를 하면 그게 안 돼요. 쉽게 헤어지기가 쉽지가 않아. 막 여자가 막 이게 책임지라고 막 개인회의 부리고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런 걸 내가 몇 번 봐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도, 아씨, 복도, 씨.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저는 뭐 나이가 들어서 하는 동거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좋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근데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더라고. 진짜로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 내 주변에서도. 그래서 아, 뭐, 뭐 지들이 뭐 좋아서 한다는데 그걸 내가 뭐 어떻게 말릴 수는 없잖아. 그래서 뭐 좋아서 하긴 하는 건데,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결국엔 이게 파토나고 잘 지낸 애들 특징을 보니까 이게 결국엔 가족이랑 이어지게 되더라고. 대한민국은 이러나 저러나 결국엔 결혼이라는 거는 가족 대 가족의 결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다 보니까, 한쪽에서는 이제 와, 이제 여자가 이제 마흔, 마흔 넘고 그러니까 빨리 결혼, 결혼하려고, 아니면 결혼 안 해도 좋으니까 혼인신고라도 찍으라고 이렇게 막 계속 이제 <laughs> 압박을 하고 있고, <laughs> 그것 때문에 빡쳐가지고 꺼지라고 <laughs> 해서 파토나고, 그리고 다른 한쪽은 뭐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가족으로서 이렇게 침투를 하고 있단 말이야. 가끔 뭐 밥도 뭐 밥도 주고 뭐 김치도 담가서 주고 편하게 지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로 융화되고 있는 형태. 그러니까 후자가 목적을 달성을 위해서는 조금 더 현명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지. 그래서 나는, 나는 만약에 막 그렇게 오면 난 부담스러워서 난 잘 안 만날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결론은 웬만하면 동거하지 마. 나이 들면요, 여러분 진짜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그 얘기를 하게 돼서 오늘 이야기까지 오게 된 거야. 그런 뭔가 가족에 대한 이야기지. 그래서 결국에는 그 상대방의 가족에 의해 가지고 관계가 더 이제 단단하게 얽힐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단 말이야. 그 반대인 경우도 있지만. 근데 내 좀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가 주변에 하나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 그 제 주변에 여자가 고아거든요. 고아 여성과 결혼한 사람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고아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뭐 편부, 편모 이걸 말하는데 오리지널 고아, 오리지널 고아 둘 다 없어. Nothing, nothing. <laughs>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된다면 다들 말리잖아. 그지? 다들 말리잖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내가 만약에 뭐 둘 다 없어. 둘 다 없는데 결혼하러 가면 진짜로 능욕당할 수도 있단 말이야. 어디 애미애비도 없는 새끼가 우리 딸을 가져가려고. <laughs> 약간. 왜 그렇게 강하게 사람들이 안 좋은 시선으로 볼까라고 생각해보면 선입견이긴 하지만 그래도 애미 애비가 없이 컸다라고 하면 뭔가 이렇게 엿대로 주대로 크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인성적인 부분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크겠지, 그지? 그게 클 거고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그, 그런 이유도 있어. 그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가족끼리 얽혀 있으면 그 가족한테 사랑을 받을 수도 있거든. 그래서 그 장모님의 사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받았으면 좋겠다 해서 내 주변 그 형님이거든. 형님 같은 경우는 너도 그래도 나는 내 아들인데 그 장인 장모의 사랑도 너 네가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반대를 했었단 말이야. 근데 결국에는 결혼을 하게 됐어. 왜 그러냐면 그때 상황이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모든 것들. 서로가 서로에게 대안이 없는 상황이 있잖아. 근데 나이가 더 늦어지면 힘들게 되고 그 와중에 애까지 생겨버렸어. 그래서 뭐 결국엔 이제 결혼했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난 그 가족의 사랑 있잖아. 그게 또 어떤 말인지 조금은 공감은 되더라고. 왜냐하면 나도 장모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있거든. 그래서 <laughs> 야, 결혼도 못한 네가 무슨 장모님의 사랑이냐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이게 친구들이 좀 오래 만나다 보니까 그 희한하게 다 연결이 돼 있어. 그래서 뭐 나도 알고 내 친구 여자친구도 오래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내 친구 여자친구 집에 내가 가서 같이 밥 먹게 되고 이런 이런 <laughs> 경우에 좀 있었거든. 희한하게 희한하게 아다리가 돼서. 근데 좀 약간 개구지잖아. 개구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줌마들은 보통 날 좋아한단 말이야. 아줌마들은 인사 잘하고 그러니까. 근데 그 친구 집에 가서 맨날 밥 먹고 이러다 보면 그 나중에 이제 그, 그 친구 여자친구 엄마가 날 되게 좋아해. <laughs> 날 되게 좋아해갖고 내가, 내가 봐도 내 친구보다 나한테 더 잘 챙겨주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친구 딸내미가 왜, 왜 어반이만 챙겨주는데? <laughs> 이러면서 왜 내 남자친구 안 챙겨주는데? 약간 이런 거. 그래서 나중에는 그 둘이 결혼을 했지만 뒤에, 뒤에 얘기를 했던 게 그때, 그때 자기 엄마가 빨리 쟤랑 헤어지고 어반이랑 사귀라고 <laughs> 그, 그 얘기를 했었대. 근데 그때 그 사랑을 받은 기억이 난 아직 남아있거든. 그래서 아, 이거, 이것이 장모님의 사랑인가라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사랑을 받기를 원해가지고 뭐 이제 애미 애미 없다라고 하면 뭐 싫은 것도 있을 건데 근데 이게 되게 재미있진 않아. 재미있진 않은 게 근데 그 뒷이야기를 하자면 근데 결국에는 근데 그 상황에서 결혼을 했잖아. 결국에는 고아 여자 결혼했는데 그 결혼한 사람의 지금 상황은 어떻냐면 이거 완전 개판입니다. 지금. <laughs> 뭐가, 뭐가 개판이냐면 그 명절에, 명절에 오지도 않아, 여자가. 명절에 오지도 않아. 그래서 그 실제로 요새는 내가 말하잖아. 그 자녀들한테 너무 그 피해의식이 많이 있어가지고 특히 또 맞벌이를 하잖아. 맞벌이를 하게 되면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그냥 뭔가 시댁 이야기만 나오잖아. 그러면 발작부터 틀거든. 근데 이 여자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 갈, 명절에 갈 부모가 없잖아. 애초에 없으니까 내가 너희, 너한테 왜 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야, 나는 어차피 안 가는데 우리, 우리 갈 사람도 없고 부모도 없고 그런데 내가 안 가면 너도, 너희도 안 가야지. 왜 나는 여긴 안 가는데 너네, 너넨 가야 되냐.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와서 보면 명절 되면 그냥 남자 혼자 간대. <laughs> 남자 혼자. 애도 못 데려가게 한대. 심지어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한 번 반대했던 그, 그 상처가 남아 있어가지고 애도 안 보여준다고 하더라고. 되게 신기하지. 그러니까 결국엔 그렇게 됐는데 또 어떻게 뭐 싸울 수도 없는 거야. 왜냐하면 엄마, 지, 그 엄마가 봤는데도 며느리 성격이 장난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해코지 해봤자 이게 결국에 우리 아들한테 돌아간다는 걸 <laughs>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아, 이게 뭐 이게 배드 엔딩으로 됐는데, 근데 나는 이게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요즘은 진짜 그런 뭔가 시댁 이야기 듣잖아. 그러면 발작부터 트는데, 근데 실제로 반대로 처가 쪽에 끌려다니는 경우가 요새는 엄청 많거든. 그래서 얼마 전에 내 라방 한 사람 기억날 거야. 내 라방 하다가 김치 받고 오고 그러거든. 황과장한테. 근데 황과장한테 김치를 어떻게 받게 됐냐면, 황과장 장인, 장모가, 장모님이 김치를 되게 잘 담궈. 근데 한 번 담글 때 김치를 한 삼백 포기 이렇게 담근다대? 그러니까 황과장 가서 도와주러 간 거야. 도와주러 가서 뭐 김치 잘 담근 와중에 김치 몇 포기 얹어갖고 이제 집으로 오예 득템 오면서, 아, 어반이 김치 좋아하니까 김치맨이니까 퍼킹 김치맨이니까 어반아 너 하나 줄게. 그래서 근데 김치 하나 먹고 그거랑 소주 겁나 맛있게 <laughs> 먹거든. 근데 이것도 보면 되게 웃기지. 왜냐하면 내 친구도 딱히 불만이 없거든. 거기 가서 뭐 이렇게 주말에 가서 뭐 김치 담고 온 거에 딱히 불만이 없어. 뭐 장모님 만나서 뭐 얘기도 하고 노래도 까고 그러고 온 건데, 근데 이게 만약에 반대로 됐잖아. 그러면 난리 브로스가 나. 만약에 시댁에서 김치 삼백 포기 담근다고 며느리 오라고 하잖아 지금. 그럼 완전 개난리가 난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뭔가 되게 웃긴 상황이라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옛날에 한 오십 년 전으로 들어가면, 한 육십 년 전으로 가면 그때는 분명히 오십, 육십 년 전에 남성 상위 시대였단 말이야. 그지? 근데 지금은 확실히 와서 그런 피해식 때문에 여성 상위 시대가 됐다. 우리 엄마가 그렇게 얘기했거든. 어바나, 엄마가 보기에는 이제는 여성 상위 시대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오팔 년 개띠인 우리 엄마가 그 얘기를 하니까 그런 사회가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오게 됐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너무 비대칭적이니까 이게. 그러니까 누군가한테는 별 문제가 아닌 문제들도 남자가 하면 별 문제가 아닌 것도 여자가 하면 다 문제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지금 현 상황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 초저출산에, 그지? 초고령화에 결혼 오지게 안 하고 이혼율은 아시아 넘버원이고, 그지? 이게 전부 다 반영된 결과가 지금 이게 아닌가 하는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딱히 주제는 없는데 그 좀, 좀 안타까운 이야기, 제 주변에 있는 이야기. 그래서 절대로 뭐 애미애비 없는 사람이랑 절대로 결혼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는 아니야. <laughs> 이런 얘기는 아닌데 우리 내 그 상황에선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돼가지고 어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근데 내가 봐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친구들 중에서도 장인 장모의 사랑을 좀 많이 받는 사람들이 있거든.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애들을 보면 좀 많이 불쌍하다는 느낌이 들더라. 그리고 보통 이런 경우는 뭐냐면 장인 장모가 자기 딸이 아깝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면 요새는 엄청 쿠사리죠. 그래서 내 친구는 한 번은 술 먹다가 장인 장모가 좀 자기 태우러 오라고 해갖고 그래서 태우러 갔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술 먹다가 어떻게 어떻게 태우러 간지 모르겠는데 그 끌려가 보고 우리는 보면서도 와 진짜 불쌍하다 한 적이 있었는데 요새는 이게 전부 다 반대로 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냥.